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충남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청남도의회 의장 조길연입니다. 먼저 힘센 충남으로 전환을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계시며 충남 도민의 날을 맞아 의미 있는 자리를 마련하신 김태흠 도지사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귀한 걸음을 해주신 김지철 교육감님, 홍문표 국회의원님, 이진삼 충청향우회 회장님, 충청남도 의회 전체 의원님과 도내 시장 군수님, 기관 단체장님 등 도민의 날을 주인공이신 모든 분들께 반가운 인사를 전합니다. 아울러 오늘 자랑스러운 충남인상과 모범 도민으로 선발되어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220만 도민 여러분, 현재 우리는 고물가 고환율에 지속되는 복합적인 경제 위기 상황 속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도민 여러분께서 우려를 보내고 계십니다. 그러나 도민 여러분, 김태흠 지사님의 민선 8기 충남 도정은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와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 등 획기적인 경제 성장과 새로운 역사를 창출을 위하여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12대 충청남도의회에서도 도민 여러분의 지혜와 지력을 모아 충남의 비상 더 큰 도약을 이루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핵심, 내일을 더 기대되는 충남의 미래를 만들어가는데 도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격려와 성원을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충남도민의 날을 기념하며 함께하신 모든 도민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충청.